안녕하세요. 부동산 강사 현입니다. 오늘은 한강 시민공원에 나와봤는데요. 날씨도 좋고 하늘도 아주 맑아서 가을인 게 느껴집니다. 추석 이후 부동산 시장이 더 떨어진다 오른다 다양한 전망들이 나옵니다. 이러한 전망들이 가치가 없는 것은 아니겠으나 보다 더 중요한 것은 호황이든 불황이든 그 시기에 수익이 나고 돈 되는 부동산을 찾아 나서는 겁니다. 저희 채널이 바로 현장에서 답을 찾는 채널이죠. 오늘도 현장에서 인사드립니다. 제가 있는 맞은편이 강동구 암사동이죠. 반대 방향은 구리시 수택동, 교문동, 토평동입니다. 지금 한창 이 강동구와 구리시를 연결하는 지하철 팔 호선 연장공사가 한창 공사 중입니다. 많은 분들이 잘 아시다시피 팔 호선 연장선, 즉 별내선이라 하는데 암사역에서 별내까지 연장하는 공사가 한창이고 개통 예정일은 이천이십사 년 유월이라 합니다. 오늘은 이 구간이 개통되기 전 수혜단지를 체크해볼까 합니다. 우선 도심 지하철 개통 관련해서 아파트나 빌라 등의 주거용 부동산의 경우는 지하철 건설 단계에 따라 보통 총 세 번 정도의 가격 상승이 일어나는데요. 처음에 가격 상승은 정부나 지자체에서 노선을 확정 발표했을 때입니다. 예를 들어 지티엑스-D가 확정 발표가 난다면 그 수혜 지역은 일단 오르게 되죠. 그런데 요즘은 워낙 노선 발표 후 착공까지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사업을 본격적으로 시작해도 좋다는 신호인 예비 타당성 정도가 통과되면 가격 상승이 이루어집니다. 두 번째 가격 상승은 사업을 착공할 때입니다. 예비 타당성이 통과되고 사업자 선정과 설계 변경 등을 거쳐 노선을 착공하면 드디어 몇 년 정도 기다리게 된다면 일정 시점이 되면 개통이 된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해당 역사 주변 부동산 가격이 오르게 됩니다. 이때 포인트는 통상 착공 후 이, 삼 년 정도 후 인근 부동산을 매수하면 수익이 극대화됩니다. 세 번째 가격 상승은 개통이 임박해서입니다. 지하철 공사 중에는 인근의 교통체증도 심하고 도대체 개통은 언제 되는가 싶다가도 드디어 개통 예정일이 임박해지면 가격이 다시 상승하게 됩니다. 예정대로라면 내년에 별내선은 운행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 별내선 개통으로 수혜를 잇는 세 개 단지를 살펴볼까요?
첫 번째 아파트는 구리시 토평동 한일 베라체 아파트입니다. 마음 같아서는 암사역 다음 정거장이 되는 가칭 암사공원역 앞에 있는 강동 현대홈타운을 손꼽고 싶었지만 가격이 많이 올라서 제외했습니다. 여담이지만 이 아파트는 별내선 착공 삼 년 뒤인 이천십팔 년부터 제가 수강생님들한테 사두어라 했던 아파트입니다. 팔 호선 연장선 수혜 단지로는 토평동 한일 베라체를 선정했습니다. 이 단지 앞으로 생기는 역사는 가칭 장자호수공원역입니다. 구리시는 매우 작은 도시인데 지형은 꼭 작은 한반도 모습입니다. 구리시의 구성은 크게 주거지를 기준으로 교문, 수택, 토평, 인창지구 네 개 지구 정도로 구성된다고 보시면 되는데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 이후 조성된 지구들입니다. 매우 작으면서 연식이 있는 특징을 보입니다. 이번 별내선 개통으로 가장 수혜를 많이 보는 곳은 구리시인데요. 구리시는 잠실과 절대적 거리는 가까웠지만 직선으로 연결되는 지하철이 없어 경기 부동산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지 못했었습니다. 그런데 별내선 개통으로 비싼 잠실의 주거지를 보완해주는 역할을 하게 되었죠. 장자 호수공원역 주변 팔 호제곱미터 기준으로 봤을 때 대장주는 교문동 신명아파트나 토평동 이편한세상 아파트를 꼽을 수 있는데 신명아파트 서른다섯 평형 기준 통상 구억 원에서 십억 원, 한강뷰가 보이는 동은 십삼억 원에 이르는 등 가격면에서 토평 한일 베라체 아파트를 선정했습니다. 특히 장자 호수공원역 주변의 아파트들은 연식을 기준으로는 구십 년대 초반에 지은 아파트와 이천 년 초반에 지은 아파트들로 나눌 수 있는데 한일 아파트는 이천일 년식입니다. 총 다섯 개 동 오백이십육 세대, 전 세대가 이십오 평 단일평수로서 구조도 상당히 잘 나왔습니다. 단지 앞으로 초, 중, 고등학교도 인접해 있고 새로 개통되는 지하철역과도 매우 가깝습니다. 혹시 하반기 부동산 불황이 와서 가격이 내려간다면 토평동 한일 아파트 눈여겨두시면 좋을 듯합니다. 두 번째는 구리시 인창동 성원 이 차 아파트 이십사 평형입니다. 새로 개통될 가칭 동구릉역 가장 인접한 아파트입니다. 동구릉역 일대를 인창동이라고 하는데 구리시 인창동에는 구리역과 롯데백화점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인창 주공아파트 단지들이 있습니다. 이 단지들도 지하철 개통의 수혜를 받지만 역시 구십 년대 초중반에 조성된 단지들이라 연식이 나가는 단점이 있습니다. 새로 개통될 동구릉역 주변의 아파트들 모두 좋겠지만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지하철 접근성이 너무 좋은 성원 이 차 아파트를 선택했습니다. 인창 성원 이 차 아파트는 이천 년식이고 총 여섯 개 동 사백육십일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바로 인접해 있는 구리 인창 이편한 세상 이 차 아파트가 더 좋은 아파트이지만 가격이 성원 이 차보다 비싸고 지하철 접근성은 둘 다 좋고요. 따라서 늘 매매가 편하고 가격이 저렴한 스물네 평형을 선정했습니다. 이 단지의 단점도 있는데 노후도가 있고 용적률이 너무 높아서 불황 때 가격 조절을 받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 또 여러분은 이런 시기를 기회로 여겨보시고요.
세 번째는 다산자이아이비플레이스입니다. 다산 신도시는 당초 남양주시 내륙에 있어 가격이 크게 좋지 않을 것이라는 신도시 조성 당시 평가와 달리 팔십사 제곱미터가 호가로 팔억 원에서 십억 원대 이르기도 하여 성공한 신도시로 여겨지는데, 이는 신도시 규모가 일정 단위로 크면 지역이 조금 외진 곳에 있어도 성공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보여준 사례입니다. 다산 신도시에서도 좋은 아파트들이 많지만 별내선 개통으로 수혜를 입는 지역은 역시 다산역 인근의 아파트들입니다. 이 중 다산 신도시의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고 새로 개통되는 다산역과 걸어서 인근 거리에 있는 다산자이아이비플레이스 아파트를 선정했습니다. 다산자이 아이비 플레이스는 이천이십일 년 준공, 총 일곱 개 동 구백육십칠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다산자이아이비플레이스에서 팔 호선을 따라 저 멀리 잠실까지 쭉 바라본다면 몇몇 안 되는 지하철 인근에 있는 신축급 단지입니다. 자, 오늘 저랑 같이 알아본 팔 호선 연장선의 수혜단지 어떠셨나요? 여담으로 별내선 호재로 자연환경이 너무 좋은 별내 신도시를 언급하고 싶었지만 환승역이 되는 별내역은 기존 이천십 년도에 지어진 단지에서 별내역까지 도보로 걸어갈 수 있는 단지가 좀 적고요. 오히려 최근에 신축한 오피스텔이나 생활형 숙박시설에서 별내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 수혜단지 선정에서 빠졌지만 별내 신도시도 별내선 연장은 호재인 것이 틀림없습니다. 오늘 저희 채널에서 주관적으로 별내선 수혜단지 세 개를 뽑아봤고요. 함께 이 일대 변화를 살펴봤습니다. 부동산 강사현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